안녕하세요, 폴리입니다. 오늘 약간 복장 <laughs> 먼저 보여드릴까요? 일단 되게 되게 진짜 오래전에 입던 원피스라 지금 구매는 불가능하고요. 꽤 오랫동안 이렇게 살집들이 생겼었어요. 몸무게는 지금보다 덜 나가는데 살집들이 생기고 어깨가 둥글둥글해서 못 입었던 옷인데 좀 집에서 운동을 하면서 이런 데를 좀 만들어서 지금은 옛날보다 오히려 입을 수 있게 된 그런 버려졌던 옷을, 이번 주에는 약간 버려졌던 옷을 입는 특집을 해보는 게 어떨까 보여드리겠습니다. 되게 소녀소녀해서 좀 추울까봐, 너무 여름 같아 보일까봐 이렇게 했고, 약간 좀 이건 히피 같지 않죠? 그냥 소녀죠. 뭐라고 표현을 할지 모르겠네. 그런 옷입니다. 신발에만 포인트를 좀 줬어요. 또 너무 안 가을 같아 보이면 그럴까 봐. 그리고 어제 자켓을 입고 나왔는데 되게 더워서 계속 들고 다니느냐고 좀 고생을 해서, 네, 그렇습니다. 아침 일찍 어딜 간다는 거는 쉽지 않은 일입니다. 퉁퉁 부었죠? 잘 다녀오겠습니다.